이제 그 북미 투어를 시작하면 한국 자주 못 올 수도 있는 시간이 잠깐 있긴 하겠지만 여러분 저희도 꾸준히 여러분 생각할 테니까
그렇죠. 이제
여러분 배신하지 마요.
<laughs>
여러분 바람 피면 안 돼요.
오, 오케이. 내 얼굴이 빨개지네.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미국에 가 있어도 솔직히 계속 뭐 여러 컨텐츠나 아니면 이렇게 V앱으로 또 찾아올게요, 저희가. 네, 걱정하지 말고, 너무 떨어져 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.
맞아요, 여러분 걱정하지 마요. 네, 맞아요.
네.
꾸준히 이런 비앱으로라도 자주자주 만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